제가 몇 년 전 한 성도의 장문의 카톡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카톡이 제가 오늘 전하고자 하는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적어왔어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용서에 대한 설교를 하고 난 후 며칠 후에 한 집사님께서 제게 보낸 그런 글이었습니다. 아, 목사님, 저는 어떤 한 사람이 제게 행한 악의와 모함 때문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며칠의 제 삶은 지옥이었습니다. 내 안에 들끓는 분노와 미움 때문에 어찌할지를 몰랐습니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어떻게 이것을 갚아줄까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는 목사님의 말씀이 저를 계속 흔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clears throat> 잘못한 그가 와서 용서를 빌어야지 왜 내가 먼저 용서해야 하는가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 주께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어느 순간 어렵지만 그를 용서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렇다고 성인도 아닌, 성인도 아닌 제가 먼저 그에게 용서한다라는 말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저 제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원망과 분노와 증오를 털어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것만으로도 지옥과 같은 제 마음은 평안을 얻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주님의 말씀이 이런 것이 아닐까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저를 감싸는 것을 느꼈습니다. 목사님, 이 천국 같은 마음이 떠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말씀이에요. 제가 몇 주에 걸쳐서 예수님의 말씀 중에 보석이라고 불리는 산상수훈, 그리고 그 중에서도 팔복에 대한 말씀을 몇 가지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제가 팔복을 설교하려는 이유는요, 복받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복을 전부라 여기며 살아가는 이 세대와 또 그 속에 휩쓸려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요, 혹 내게는 왜 그러한 세상의 복이 주시지 않는가 불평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이미 놀라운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 말씀들을 통해 진정한 하늘의 복을 맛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녀로 거듭나는 우리 아델리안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보릿고개라는 말이, 가슴 아픈 말이 존재를 하죠. 아마 우리 대다수는 이 보릿고개를 그렇게 어, 직접 경험해 보지는 못했을 겁니다. 젊은 세대는 이 말이 있는 것도 모르고요. 그리고 이 말을 들었던 세대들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한 이들이 많았겠죠. 지독히도 가난한 삶을 살았던 나라입니다. 혹 우리가 간혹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그런 왕궁이나 양반들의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삶이 이 땅을 살아갔던 백성들의 삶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학자들의 연구조사에 의하면요, 실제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전에 양반들의 비율은요, 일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오늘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의 족보를 생각해 보세요. 이 가운데 여러분들, 아, 우리 집안은 타고난 쌍놈, 천민 집안이었다. 손 들어보세요. 없다니까요. 다 양반이에요. 여러분들 보면 다 족보 갖고 계셔요. 아니요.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두 호란, 왜란과 호란을 통해서 사실은 전국이 불타고 노비문서가 없어지면서 사실은 그때 많은 양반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나라가 어려워지면서 돈을 주고 양반을 사는 것이 그냥 사실은 공견하게 묵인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만들어진 양반들도 많죠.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사실은 인간에게 귀천이 없음을 알고 있죠. 근데 어쨌든 그때는 그러했다는 거예요. 노비들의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대부분 우리가 평민, 상, 양인이라고 부르는 이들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요, 일반 양민들의 <clears throat> 삶도 노비와 그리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극히 일부의 권력자들, 양반들을 뺀 일반 민중들의 삶은요, 극히 곤고하고 극히 절망적이었어요. 조선시대에 왜 그 많은 민란들이 일어났을까요? 그들이 왕이 되려고요? 그 백성들이 양반이 되려고요? 그 백성들이 잘 먹고 잘 살려고요? 아니에요. 그냥 배고픔과 굶주림 때문에 그 민란들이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민란은 결국 백성들의 피 흘림으로 종결되었고요. 그렇게 고향을 잃은 자들은 산으로 들어가서 산족이 되거나 떠도는 유랑인들이 되고는 했습니다. 근대에 들어서도요, 우리나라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수탈로 백성들의 삶은 어려웠습니다. 육이오로 말미암아 나라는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가을에 추수한 묵은 곡식이 다 떨어지고 아직 햇보리는 나오지 않아서 소금 목피로 하루를 사는 이들이 허다했어요. 그게 바로 보릿고개였죠.
제 할아버지 역시 가난한 소작농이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얼굴을 보지를 못했죠. 저는 그저 할머니 얼굴만 봤습니다. 하루 종일 남의 땅을 부쳐먹고 살아도요. 그러나 살아갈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 할아버지, 제 할머니가 집 옆에 야산을 개간을 했어요. 돌밭이라고 불려도 가오 아닐 그 밭을 여러분들 밤마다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내고 그리고 돌을 캐내어 그곳에 작은 밭을 만들었어요. 지금 그곳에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의 무덤이 있어요. 저는요, 제가 가끔 지금도 부모님을 따라 그곳에 올라갈 때마다 그 평창 대화 그 두메 산골 그 무덤에 올라갈 때마다 이 밭을 만들기 위해 정말 피눈물을 흘렸을 제 할아버지 할머니를 기억해요. 그러면서 한편 제 아버지에게 또 제 어머니에게 얼마나 감사하는지 몰라요. 그 가난과 무지의 그 악순환을 끊으셨어요. 제 아버지가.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난 그 은혜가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문을 살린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지금 사는데 큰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배고파서 굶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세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대단한 것을 먹고 대단한 집에 살지는 못해도요, 가난하지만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잘 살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정말 행복할까요? 그 옛날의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가 정말로 잘 산다라고 자부할 수 있을까요? 근데 아무리 봐도 별로 그런 것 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도 그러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이 백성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무리라고 말해요. 무리. 어? 그들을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삶은요, 대단히 곤고하고 어려웠습니다. 당시의 상황이 어떠했어요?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혹독한 세금이 백성들의 삶을 어렵게 했어요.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금을 걷는 세리들을 왜 그렇게 미워하고 경멸했는지를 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제사장들이나 예루살렘의 지도자층들은 호의호식했지만요, 일반 민중들의 삶은 아주 철저한 고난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 수천 수만 명의 무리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을까요? 그 이유를 생각해 보셨, 보셨나요?
그들은 돈 많은 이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유대에서 이름난 가문이나 가업을 갖고 있는 이들이 아니에요. 권세자나 권력자들도 아니에요. 많이 배운 사람들도 아니에요. 성경은 히브리어로 이 무리들, 이 백성들을 암하레츠라고 불러요. 암하아레츠, 암하아레츠. 이게 무슨 뜻입니까? 땅의 백성들, 이런 뜻이에요. 땅의 백성들. 이 이름은 누가 붙인 거냐면 유대 가진 자들, 권력자들, 종교의, 종교적 지도자들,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킨다고 자부하던 그런 특권 계층들, 그런 이들이 무지하고 가난한 일반 백성들에게 부르는 경멸의 말들이에요. 아, 저 암하레츠, 저 땅의 백성들, 우리는 저들과 달라 하는 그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세리를 보고 말했던 그 고백이기도 하죠. 주님, 하나님, 저는 이 세리와는 다릅니다. 말했던 그가 바로 이 암하레츠예요. 그들은요, 율법을 지키고 싶어도 먹고 사는 문제로 어길 수밖에 없는 이들이에요. 불결한 일을 직업으로 삼았기 때문에 율법의 정결법을 지킬 수 없는 이들이에요. 가난하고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무지할 수밖에 없는 이들이에요. 이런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들을 구원의 울타리 밖에 있는 자들이라 경멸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힘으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서 메시아를 갈망했던 거예요. 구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구원자가 임하셔서 이제 그들을 모든 가난과 절망에서 건져주시고 그들의 눈물, 그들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기를 소망하고 갈망했던 이들이 바로 이 암하레츠, 바로 무리들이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거짓 선지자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사기꾼, 사기꾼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유대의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요. 가지고 배운 자들은 예수님을 경멸하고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 이 무리들은 달랐어요. 그들의 유일한 희망과 소망은 오직 이 예수님에게 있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들의 눈물, 그들의 상처를 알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얕은 산에 오르셨습니다. 유다의 산들은 오늘 우리가 보는 산처럼 그렇게 높은 이런 산들이 아니에요. 그냥 얕은 구름과 같은 산이죠. 예수님께서 그 산으로 오르셔서 그리고 정상에 앉으셨어요. 그러자 그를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이 그 산 밑으로 쭉 정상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다 포진해서 그리고 주님을 삥 둘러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이죠. 산 위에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교훈이라 그래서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산에서 전한 그 복음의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팔복, 여덟 가지 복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오늘 읽은 삼 절의 말씀이 이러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오늘 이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심령이 세상의 다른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 속에 들어올 여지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자들에게 경고하셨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만큼이나 어렵다. 주님께서 부자를 미워하신 겁니까? 주님께서 재물을 무조건 죄요 악이라고 지칭하신 건가요? 아니에요. 주님은 그들이 가진 물질이나 부유함이 문제가 아니라 그 부유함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 이것이 문제라 가르친 거예요. 부유하지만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사는 이들도 있어요. 반면에 가난하지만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 어려운 부자처럼 살아가는 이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이 부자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자기의 마음을 채우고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다른 것을 통하여 삶의 만족과 위로를 경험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부자라는 거예요. 그들이 가진 부와 그들이 가진 물질이 그들의 하나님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가득히 찬 물그릇은요, 더 이상 다른 것을 채울 수가 없어요. 우리 여러분들 물을 따라 보면 그렇잖아요. 물이 가득 차면요, 그 다음에 채워지는 물은 더 이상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냥 바깥으로 흘러가 버리고 말지요. 우리가 왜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왜 우리가 은혜 충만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나는 왜 교회 가도 은혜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는 걸까요? 목사의 설교가 이상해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떠듬떠듬 여러분들 제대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는 목사님이 하는 말씀도요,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열려 있으면 그것은 살아계신 우리의 심령을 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문제는 나에게 있는 거죠. 왜? 내 심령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에 십 절에 보면요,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주님께서 바울은요, 어, 일하는 자들, 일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책망하셨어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기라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게 하라. 하나님은 일하는 자 그리고 땀 흘려 수고하는 자들을 뭐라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일하지 않고도 무엇을 거두려고 하는 자, 이것을 하나님은 어리석고 어리석다 말한 거예요. 믿음은요, 거저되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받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은혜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첫 번째 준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준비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그렇게 될 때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지는 거죠. 부야, 부유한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자는 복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로 그의 마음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교에 보면 이렇게 와닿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지금 이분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는구나, 은혜로 받는구나 라고 느껴지는 분이 있고요. 아, 이분이 지금 앉아 있기는 하지만 지금 그 마음이 닫혀져 있구나. 전혀 지금 주의 말씀을 듣지 않구나. 지금 다른 생각, 다른 곳에 그들의 마음에 눈이 가 있구나. 목회자는 웬만하면 다 관심법을 합니다. 딱 보면 보여요. 아, 지금 딴 생각하시는구나. 어? 어? 지금 전혀 내 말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구나. 여러분, 왜 그럴까요? 마음이 가, 가난하지 못한 거예요. 그 마음이 세상의 근심, 걱정, 염려, 주의 말씀에 의하면 탐욕과 욕심으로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에 그들의 귀를 열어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변화되지 않고 달라지지 않는 거죠. 성경은 마음밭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 밭을 길가밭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길가밭에 떨어진 씨앗들은요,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딱딱하게 굳어진 밭이에요. 사람들이 다녀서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밭이에요. 그런 밭에는 아무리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도 그 말씀이 그 마음을 파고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얼마 후에 새들이 와서 그 씨앗들을 쪼아 먹는다 그랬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어떻게 번역하셨습니까? 그 길가 밭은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것이고, 어, 씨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그 새는 바로 원수 사단이다. 그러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내 마음 밭에 떨어져도요, 내 마음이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로 딱딱하게 굳어져 있으면 뭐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사단이 와서 그 마음의 말씀의 씨앗을 그냥 빼앗아 사가 사라져 버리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난한 자들은 어떤 이들이었을까요? 그들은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지금 할 일이, 없, 할 일이 없어서 주님을 따라다니는 게 맞아요. 어? 그 무리들이 일이 많고 할 일이 많고 자기 기업이 있었다면 주님을 이렇게 따라다니지 않아요. 대부분이 할 일이 없는 이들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왜 할 일이 없었을까요? 무의도식해서일까요? 돈이 많아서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 사람들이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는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일하고 싶어도 일할 곳이 없는 이들이었고요. 또 일하여도 제대로 된 대가를 받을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땀 흘려 일했지만요, 그 대가를 권세와 힘을 가진 이들에게 빼앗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상처 많고 눈물 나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이들이에요. 가진 것은 없지만요. 그래서 더 많은 것으로 자기의 심령을 채울 은혜를 입은 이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을 헬라 원문의 구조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헬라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임이로다. 이게 원성경의 의미예요. 복이 있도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왜냐하면 천국이 너희의 것입니다. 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은 최고의 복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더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 된다라는 바로 그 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복은 이 땅에 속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세상의 복, 물질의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모르는 부자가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니에요. 내가 가난했는데 내가 부자가 되었다, 그러니 내가 복받았다, 아니에요. 그것은 복이 아니에요. 가난하여도 주님을 아는 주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축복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미 복받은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얻은 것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은 복된 인생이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인생들이 지나치게 많은 것으로 가득 찬 심령을 가지고 살아가죠. 아까 나눈 말씀처럼 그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가득 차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를 못해요. 우리가 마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시떨기밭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우리의 말씀도 이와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말씀을 듣죠. 말씀을 아주 안 듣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되면 주일날 예배도 와요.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주님의 전을 찾습니다. 그리고 예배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자기의 마음에 새기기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말씀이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마음에 다른 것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에 대한 유혹과 여러 가지 욕심이라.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자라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늘 가운데 떨어진 씨앗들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잖아요. 큰 나무 밑에 떨어진 나무들은요, 잘 크지를 못해요. 햇빛을 보지 못하고 광합성을 하지 못하니까요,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그러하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떨어졌어요. 말씀이 뿌리도 내렸어요. 싹도 났어요. 이제는 자라가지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세상의 근심, 걱정, 재물에 대한 유혹, 그리고 여러 가지 욕심들, 어? 여러 가지 욕심들, 이런 것들이 그 마음을 덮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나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심령을 가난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가득 찬 악한 것들을 끊어버리셔야 돼요. 염려와 걱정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가로막으시면 안 돼요. 욕심과 탐욕으로 마음을 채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돈 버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것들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어, 사실 많은 성도들이 우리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도요, 주일날 가게를 문 여는 문제로 고민하는 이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것을 무조건 딱 문 열지 마세요 이렇게 딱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시대가 그러하고요. 또 그게 생계랑 연관돼 있으니까요. 근데 저는요, 이런 은혜는 있어요. 설령 우리가 주일날 문을 못 닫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어, 이 못된 놈, 네가 주일을 성사했는데 주일을 안 지키고 가게 문을 열어 벌받을지어다 이러시는 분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그렇게 여러분들 쪼잔하게 그렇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 분이 아니셔요. 그런데요, 믿음을 가지고 결단하면요, 그 이상의 복과 은혜를 체험하는 것도 제가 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그래서 은혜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어렵지만요, 내가 이거 지금도 부족한데 이거 가지고 내가 십일조를 내고 나면 내가 어찌게 어, 어떻게 살고 걱정하죠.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러분들 십일조 안 한다고 해서 이 못된 놈, 네가 감히 십일조를 안 해, 내가 그만큼 너를 벌주리라 이러시는 분 아니에요. 하나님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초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드리는 물질이 없으면 못 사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결단하고 용기를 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또 다른 은혜를 부으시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려도 은혜고 못 드려도 은혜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으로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처럼 재물의 유혹 그리고 욕심과 탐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이것 때문에 예배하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말씀 공부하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헌신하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충성하지 못한다면 그것은요, 우리의 마음을 가로막는 여러분들 가시떨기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들을 용기 있게 결단하고 끊어버리고 잘라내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 결단의 자리에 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설교가 부담스러우신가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하고 복된 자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은 자들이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선교사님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우리들은 다 선교사님을 보면 어, 얼마나 고생이 많냐, 얼마나 힘드냐, 얼마나 어려우냐, 얼마나 어, 정말로 어, 힘, 피곤하냐, 말도 안 통하는 곳, 문화도 다른 곳, 그리고 재정도 부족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교육 문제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다 이 열악한, 더군다나 그 선교지가 우리가 잘 아는 좋은 곳이 아니라 저 아프리카에, 우간다에, 이디오피아에, 아, 여러분 그리고 무슨 마사이족에 이런 데 들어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보면 우리는 안쓰럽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어려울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건 우리의 생각이에요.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달라요. 여러분들 이곳에 들어오면요, 좀 쉬러 왔는데요, 몇 주를 쉬지를 못해요. 다시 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빨리 돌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선교하던 그곳에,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곳에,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 곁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얻을 수 없는, 이 복잡하고 이 물질적인 이 땅에서는 얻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들이 그 땅 그곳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아델리안교회 성도들이 이 하늘의 복, 이 영의 복을 얻으시고 그것으로 만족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빈 마음, 빈 가슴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는 자가 아니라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아직도 나의 심령이 하나님이 아닌 너무나 많은 것으로 내 마음이 채워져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신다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끊어버리게 하십시오. 끊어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내게 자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내게 버릴 수 있는 결단을 주시기를. 그럼으로써 천국이 너희의 것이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 역사하시는, 그리고 행복해 하시고 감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